지난 한 주간 우리는 매일 성경으로 노아 홍수에 대해서 묵상하였습니다. 오늘은 노아 홍수의 결론인 무지개 언약을 통하여 그 무지개 언약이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이고, 그리고 오늘날 이 시대에 사는 우리에게 그 노아의 홍수, 그 마지막인 무지개 언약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언약은 단순한 약속이 아닙니다. 약속은 서로 동등한 위치에서 맺는 거라면 언약은 하나님께서 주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관계의 선언이라는 것이죠. 히브리어로 언약을 베리트라고 얘기합니다. 베리트, 자르다라는 의미예요. 결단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언약의 말 속에는 약속이 아니라 관계 전체를 이렇게 걸고 책임을 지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만약 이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는 건 뭐냐면 너랑 나랑 언약을 맺었는데 지지 않으니까 내가 네 배를 이렇게 가르겠다라는 의미가 언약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사람과 사람의 계약은 쌍무 의무예요. 한쪽에서 의무를 다하지 못하면 계약은 파기되는 것이 인간의 언약이라는 것이 약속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속에서 주어지는 그 베이스를 깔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에게 약속을 주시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먼저 맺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먼저 다가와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맺으시는 사랑의 관계이며 그분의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불변의 약속이라는 것이죠. 무지개 언약은 성경에 나타나는 여러 언약 중에 가장 보편적이면서 가장 포괄적인 언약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 모세, 다윗의 언약은 특정한 사람이나 특정 민족에게만 허락한 언약이었단 말이죠. 근데 무지개 언약은 모든 인류, 더 나아가 모든 피조물에게까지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무지개 언약을 살펴보게 되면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조건을 내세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언약을 세우려면 무슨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그 조건 아래서 인류가 맺는 언약이 바로 무지개 언약이라는 거예요. 이 약속은 인류가 앞으로 의롭게 살 것이라는 그 조건 아래 맺어진 언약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알아요. 인간이 얼마나 악하고 태어날 때부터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언약 아래서 우리의 인간은 어느 자리에 서 있을까요? 우리는 언약의 수혜자예요. 일방적인. 그리고 동시에 언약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죄가 없었다라면 은혜의 언약도 필요 없었을 것입니다. 노아 홍수 사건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홍수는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심판 후에 하나님께서 인간의 본성이 변하지 않았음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리예요. 우리의 자리가 뭐예요?
심판 전에 인간은 악했어요. 그걸 보시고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면서 심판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 인간이 여전히 깨끗하냐? 여전히 악이 없느냐? 아니요. 여전히 악은 계속 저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11장에 나와 있는 그저께 말씀이었던 바벨탑 사건이 바로 보십시오. 노아홍수 끝났어요. 무지개 언약 보여줬어요. 그리고 자손이 번성했다는 셈의 족보를 쭉 나와요. 그리고 난 뒤에 바벨탑 사건이 나와요. 이게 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인간은 여전히 본성이 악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면 내가 더 이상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일방적인 언약을 선포한 거라는 거죠. 이게 우리의 삶의 자리라는 거예요. 우리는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이지만 은혜로 보호받아야 언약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의로울 수 없는 존재예요. 언약을 지킬 능력이 있느냐? 없어요, 솔직히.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 대신 언약을 지키시며 그 언약을 붙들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무지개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죄인된 우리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특권이라는 거예요. 무지개 언약을 이해하기 위해서 노아 홍수의 사건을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창세기 6장에 보면 인간의 비극적인 상황이 나옵니다. 5절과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인간적인 감정이 드러나요. 뭐냐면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것이 세 번째 성경 보니까 마음이 아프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당신이 지으신 피조물을 보시고 나서 저들이 타락한 걸 보고 마음이 너무나 아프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위안을 삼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중에도 한 사람이 그를 의인이고 완전한 자고 하나님과 동행한 노아가 있다라는 거에서 위안을 삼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그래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120년 동안 긴 시간 동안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바보 같은 소리를 들으면서도 이것은 단순한 배가 아니라 구원의 방주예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하나님의 예비가 담겨져 있는 것이 구원의 방주라는 거예요. 물이 땅을 덮었습니다. 방주 안에 있던 모든 동물과 노아의 8 식구만 살아남았어요. 홍수가 끝나고 노아는 나와서 제단을 쌓아요. 그리고 번제를 드려요. 이때 하나님께서 향기에 흠향하시고 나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라고요. 그 증표로 보여준 게 무지개 언약이라고요.
이 무지개를 가리키는 단어가 케쉐트라는 히브리어 단어예요. 근데 이 단어가 이렇게 활 쏘는 거 있잖아요. 그 활을 의미합니다. 전쟁에서 사용한 활이에요. 고대 근동 문화에서 활은 전쟁과 심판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냈다라는 것은 심판의 의미고 전쟁의 의미인데, 근데 하나님께서 구름 속에서 활을 당겼어요. 더 이상 인류를 향해 이건 무슨 의미냐면 활시위를 내가 당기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심판과 파괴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전쟁의 무기를 내려놓고 이 심판의 도구였다는 활을 대신하여 내가 뭘로 삼겠다? 평화의 상징으로 삼겠다라는 의미로 무지개 언약을 이렇게 휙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무지개는 하늘을 향해 이어있는 활이에요. 더 이상 땅을 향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무지개 언약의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첫 번째는 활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모든 생물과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창세기 9장 10절에 나와져 있습니다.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보통 언약은 보십시오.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서 맺어지는 게 언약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간뿐만 아니라 방주에 있는 모든 생물과도 뭘 하겠냐면 언약을 맺겠다라고 얘기해요. 이건 창조 세계 이후에 놀라운 하나님의 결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으신 모든 피조물을 돌보시겠대요. 이 의미는 생태학적 언약이기도 해요. 이 땅과 이 안에 있는 이 지구상에 놓여져 있는 이 생물을 내가 뭐 하겠다? 보존하겠고 약속을 지켜나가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환경 파괴와 생태계 위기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럼 이 언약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야 돼요. 무지개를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것은 나에게뿐만 아니라 아, 이 땅에 있는 동식물에게도 준 거지, 이 땅에 있는 생물에게도 준 거지라고 생각하면서 생명을 존중히 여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러면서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 아 그래, 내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 땅의 동식물들을, 이 땅의 창조물을 내가 관리하고 돌보고 책임져야 될 의무가 있는 자구나라고 생각하면서 환경보호부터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이 뭐냐면, 이 언약은 인간이 보기 위한 무지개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기 위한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14절부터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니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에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누가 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기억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요즘 이 이후에 나와 있는 언약을 보게 되면 누가 기억해야 되냐면 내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 언약을 상기시켜야 되는데 무지개 언약만큼은 하나님께서 직접 기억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것이 뭐가 중요한 거냐 생각할 수 있지만 기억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과거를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신명기 보면은 기억하라는 말이 무지하게 많이 나오거든요. 왜 기억하라는 말을 성경에서 많이 강조하냐면 이건 적극적인 행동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베풀어주신 그 은혜를 내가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행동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누가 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행동하셔서 우리를 돌봐주시겠다라는 그 의미가 바로 무지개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잊지 마십시오. 무지개는 하나님 자신을 위한 기억장치라는 거예요. 이게 큰 위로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신실함, 우리의 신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그 언약의 근본 베이스에 깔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지개 언약에 갖고 있는 특징이 무엇이냐? 보편성이라는 거예요. 이 보편성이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일반 언약과 특별 은총이 있는데 특별 은총은 예수님, 그 다음에 성경만 특정 은총이에요. 이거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은혜예요. 근데 일반 은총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주어진 은혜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기독교인이나 비독교인이나 동양인이나 서양인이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이 언약의 수혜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특정 민족, 특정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주어진 은혜가 아니라 예수를 알든 모르든 간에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그 은혜가 무엇이다? 이것이 일반 은총이고 그것이 보편성이라는 것입니다. 태양이 의인과 악인에게 똑같이 비추듯이 무지개 언약도 모든 인류에게 똑같이 포괄적으로 비춰준다라는 얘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넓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여러분, 구원은 내가 확신할 수 있나요? 구원은 내가 확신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었냐 안 믿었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구원은 누구의 손길에 달려있냐면 하나님의 손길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만약 누군가가 한 번이라도 예수를 한 번이라도 귀 속에 들었다면 그것이 힘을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맨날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이렇게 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손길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달려져 있다라고요. 이것이 구원의 보편성이라는 얘기예요. 이것이 무지개 언약에 갖고 있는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특정한 사람에게만 제한시킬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사람에게 다 열려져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무지개 언약의 특징은 무조건적인 언약이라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특징이에요. 무조건성. 어떤 조건도 달지 않았어요. 그전에는 무조건 출애굽기만 봐도요, 조건이 있어요. 너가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면 내가 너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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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근데 너희가 선하게 살면, 너희가 계명을 지키면, 너희가 나를 경배하면 같은 조건이 없어요. 그저 다시 물로 생명을 내가 멸하지 않겠다라는 선언만 나옵니다. 이것은 인간의 계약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항상 조건이 붙어요. 내가 이것을 하면 내가 이걸 해줄게. 너가 이것을 해줘. 그럼 내가 이것을 해줄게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인간의 조건에는 항상 give and take가 들어가요. 근데 무지개 언약은 이런 give and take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만 있어요. 하나님의 일방적인 책임만 있다라는 거예요. 왜 무조건적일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본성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요. 인간의 기본적인 본성이 뭔데요? 사람의 마음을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다는 거예요. 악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뭐냐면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고 악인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조건을 달면 인간은 그 언약을 이룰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약속하시고 일방적으로 지키기 위하여 무조건적으로 그 약속을 지키겠다는 의미로 무지개 언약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이 무지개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라는 거예요. 16절 아까 읽었는데 영원한 언약이라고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언약은 보통 만료일이 필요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너가 이 언약, 이 약속을 지켜야 된다라는 이 날짜가 지켜야 되는데 이 하나님의 언약은, 이 무지개 언약은 날짜가 없네요. 계약 해지 조건이 없다고요. 그냥 영원히 약속을 지키겠다라는 게 나와져 있습니다. 영원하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개념이냐면 인간의 약속은 대부분 시간의 한계를 갖고 있는데 하나님의 약속은 세대를 초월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초월해요. 노아 시대에 주어진 이 약속이 오늘날 나에게, 그리고 내 후손에게, 그리고 천년 후에게도 영원히 계속 유효하다라는 것이 이 약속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뭐냐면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무지개 언약을 지켜나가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변해요. 나도 변해요. 여러분도 변합니다. 근데 단 하나님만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무지개 언약을 가지고 세 가지 언약의 특성을 얘기했어요. 하나는 보편성을 얘기했고요. 하나는 무조건성, 하나는 영원성을 얘기했어요. 근데 이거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무지개 언약의 보편성, 무조건성, 언약, 영원성, 이것은 누구를 닮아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아주 보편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기에 조건이 뭐예요? 예수를 믿었느냐 안 믿느냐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조건이 뭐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무한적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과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었대요. 근데 이 죽으심이 한 번으로 끝났지만 이 죽음은 계속 무한적으로 계속 유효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28장 제일 마지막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로마서 8장에도 이런 말이 있어요. 누가 우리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끊으려고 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자꾸 잣대를, 에휴 저래가지고 구원 받겠어? 에이 저 사람에게는 구원이 없을 거야. 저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천국이 없을 거야 라고 얘기해요. 왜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잣대를 했죠? 뭐라고 얘기냐면 성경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데 왜 거기에 조건이 붙냐고요. 누가 우리의 누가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으리요라고 말하고 있는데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 있어요? 내가 끊을 수 있어요? 옆에 있는 사람이 끊을 수 있어요? 목사 끊을 수 있어요? 아무도 끊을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무지개 언약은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언약은 신약을 새 언약을 삼고 있지만 특히 무지개 언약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시면서 더 나아가 십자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 이게 무지개가 이렇게 뜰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보편적이고 무조건성이고 영원한 사랑인지를 기억하는 그 십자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질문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무지개는 언제 나타나시는가요? 무지개가 언제 나타나냐고요.
무지개는 비가 온 후에 나타납니다. 비가 온다고 해서 다 나타나지 않습니다. 조건이 있어요. 구름이 있고 햇빛이 있을 때 무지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폭풍 후에 무지개가 옵니다. 어둠과 빛이 만날 때에 무지개가 나타납니다. 이것은 우리 삶의 강력한 운이에요. 2026년 1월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각자의 폭풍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노아의 홍수처럼 비바람이 지금 무지하게 내리고 있다고요. 개인의 시련적으로 올 수도 있고요. 가정의 아픔이 있을 수 있고요. 경제적인 아픔, 건강의 문제, 갈등의 문제, 그다음에 이 시대의 불안과 두려움, 또 이 세계 정세, 미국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바짝 긴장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예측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무지개는 폭풍이 지난 후에 온다라는 것입니다. 폭풍 속에 힘들 수 있어요. 근데요, 폭풍 뒤에 하나님께서 햇빛을 이렇게 딱 비춰주시면서 무지개를 이렇게 찬란하게 쫙 비춰주신다는 거예요. 가장 어두운 순간에, 가장 힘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지개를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에 무지개가 핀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겠구나. 그때부터 시련이 끝나게 되겠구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나타나게 되겠구나라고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지금 여러분의 인생 폭풍 가운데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두렵고 외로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폭풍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언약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비가 그치면 무지개가 올 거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대하십시오. 무지개 언약은 과거 고대 몇천 년 전, 수억 년 전에 있었던 그 약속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지금 여기 2026년 1월 살아가는 우리 별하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이 한 해를 시작하는 이 1월 달에 이 무지개 언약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의 보편적이고 무조건적이고 영원한 사랑을 신뢰하십시오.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완전히 나타나심을 기억하십시오. 비가 온 후에 하늘을 보십시오. 무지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우리 집안을 사랑하고 있구나. 우리 가정을, 우리 집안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구나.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